벌써 으스스한데? 분위기가.
뭐야?
무서워. 와, 아까 낮이랑 분위기 완전 다르네. 오늘은 아마존 익스프레스에서 특별한 모험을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선발대가 나와봤습니다. 여기 입구부터 벌써 좀 으스스하지 않나요?
우리가 알던 그 아마존이 아니.
오브제가? 그러니까 좀 으스스한 것 같아. 이번에 에버랜드에서 게임 디아블로4 첫 확장팩 증오의 그릇 출시를 기념해서 콜라보를 진행했다고 해요. 게임 배경이 나한투라는 정글 같은 분위기라고 해서 아마존 익스프레스랑 콜라보를 진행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세요? 네, 정말.
안녕하세요. 코스프레 한국 챔피언 마이부입니다.
와. 오늘 어떤 코스프레 하셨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오늘 디아블로4의 릴리트 코스프레를 했고요. 분장만 5시간 걸려가지고 정말 <laughs> 힘들었는데 그래도 오고 나니 보람이 있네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아서 뿌듯합니다.
오늘 복장의 포인트가 뭘까요?
손톱도 다 이렇게 붙였는데 여기에 까만색 웨더링까지 추가해가지고 생각보다 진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핸드폰도 만지기 힘들고 걸어다니는 거 말고는 정말 아무것도 못한다고 봐야 됩니다.
타시기에는 뒤에 보니까 여기 꼬리 같은 게 있더라고요.
아, 꼬리도 맞아요.
여차하면 꼬리를 떼야 되나도 고민하고 있어요. 팔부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착장을 비교해 본다면 어떤 게 조금 더 힘드셨는지.
진짜 릴리트는 역대급으로 힘든 코스프레인 것 같아요. 제가 무서운 놀이기구 잘 못하는데 일단 코스튬이 최대한 망가지지 않는 선에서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두둥탁! <laughs> 이 세계의 더큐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게임 한지는 18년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어쨌든 주로 콘텐츠를 다루다 보니까 못해도 하루 종일 그냥 컴퓨터에 켜놓는 것 같고. <laughs> 네.
아직 탑승 전이라고 하셨는데 첫인상은 어떠신가요?
일단 뭐 들어오면서부터 이런 뭐 BGM부터 해가지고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더라고요.
오늘 타보니까 어땠어요?
아, 많이 젖어서 축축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무섭진 않았어요?
빨리 가니까 조금 무서웠어요.
아버님 혹시 디아블로 게임 해보셨어요?
학창시절 때 좀 많이 해봤습니다.
오.
새로운 추억이 많이 많이 나네요. 제가 게임 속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오. 디아블로 이번 시즌 확장팩이 나왔는데 한번
한번 해야죠.
어머님이 갸우뚱하시는데요? <laughs>
몰래 해야죠.
좀 홀딱 젖으신 것 같은데.
역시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아마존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역시. 그러시면 탑승 소감이 어떻게 되실까요?
원래 아마존 좋아해가지고 많이 타봤는데 이렇게 좀 으스스한 분위기니까 조금 더 몰입되고 물도 더 많이 맞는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라이드 타고 있는데 빔 프로젝터가 있어가지고 좀 더 탈 때 실감나고 게임에 대한 흥미가 또 생길 수 있도록 성우분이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분의 PC방 데이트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입구에서 처음 만나시게 되는 기드빈이라는 거는 저희가 디아블로2에서 나왔던 그 마을을 지키는 수호석 역할을 해주는 석상이고요. 아마도 디아블로2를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반가운 마음으로 또 기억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라는 게임이 굉장히 광활한 이제 야외 세계를 배경으로 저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waypoint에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지역이 나한투로 초대한다는 의미를 저희가 담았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나오시면 영혼석이 있는데요. 디아블로4의 전작 스토리를 이어가는 영혼석을 이제 마지막 세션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악마 메피스토 성우를 맡아주셨던 분이 이 아마존에서도 이 나레이션을 해주실 예정이라 더 생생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시네마틱 트레일러들이 <laughs> 곳곳에 있고요.
긴장돼요. 아니, 아까 낮이랑 분위기가 너무 달라. 무서워.
비행기 티익스프레스 합시다.
바로 뒤에 지금 티익스프레스 있어요.
타고 오세요, 여러분.
티익스 왜요?
저는
한 번 떨어지면 끝인 거예요. 한 번만 떨어져요?
에버랜드에
어디 가세요?
티익스프레스는 특별히 에버랜드 티타남님과 함께합니다. 박수!
티 몇 번이나 타보셨어요?
200, 300번 이상 타본 것 같아요.
시간 많이 많이 보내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두 손의 머리 위로! 2, 1, 낙하!
선생님 저요.
익스프레스 탈 사람.
아. <laughs> 먹으러 오는 거죠, 놀이공원은.
저희 아마존 익스프레스.
살려주십시오. 아, 이거 유난히 근데 더.
그쵸? 왜 이래?
저희가 이제 디아블로의 새로운 확장팩에
너무 젖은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제 자리가 좀 어떡하죠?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저희 그 새로운 직업 훈령사?
훈령사!
대표 문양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오!
그래서 처음으로 플레이 이번에 해볼 수 있는 직업이에요.
아,
이 훈령사라는 직업이 재밌는 게 한수 안에 있는 이제 동물들, 목소리, 진댕이 뭐 이런 훈령사자들 훈령사 같이 싸우는 컨셉이거든요.
너무 실감이 나가지고 설명해 주시는데 한 귀로 듣고 흘러갔어.
지옥의 신들을 저희가 묘사하는 시네마틱 트레일러들이 곳곳에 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시네마틱 트레일러에서 검은 피 같은 게 이제 새어나가는데 보시면 저런 코끼리나 기존에 아마존 익스프레스에 있던 이런 애들도 다 그 왜 이렇게 검정으로 좀 덧칠돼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맞아요. 아, 원래. 오, 진짜 게임 속에 들어온 것 같지 않으세요? 그죠?
네, 정말 저희도 기획은 했지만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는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오! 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이거 좀 심한데요.
장기사님 이거 맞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희 팬분들은 좋아해 주실 거라고 믿고 준비했습니다. 다들 10월 8일 배틀넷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10월 8일.
오늘 어땠어요?
오늘 콜라보한 아마존 익스프레스를 타봤는데 진짜 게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생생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도 엄청 어둡고 물이 엄청 까매가지고 진짜 지옥 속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디아블로의 방대한 세계관 중에 일부분만 오늘 경험한 거라고 하니까 앞으로 펼쳐질 스토리가 엄청 기대돼요. 디아블로4와 아마존 익스프레스의 콜라보는 오는 10월 20일까지 진행되고 더 다양한 이벤트도 많이 한다고 하니까 이 밑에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게임 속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